우리가 성경을 보다 보면요, 구약이 내용이 계속 똑같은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하나님이 한결같으시고 되게 일관성 있으시고 신실하신 그러한 성품이거든요. 그게 뭐냐면 하나님 앞에서 순수하고 하나님 앞에 헌신된 자를 하나님이 계속해서 세워가시는 그러한 모습들이에요. 대표적으로 어떤 시대가 있었냐면 아브라함 때요. 얼마나 그 우르 지역이라는 곳 자체가 타락하고 부패했었는지 역사학자들이나 신학자들이 보게 되면 그때 아브라함을 하나님이 택하셔서 하나님의 나라를 만들어 가시려고 마음을 먹으시고, 또 의인 중에 의인이었던 노아를 통해서 하나님이 하나님의 나라를 다시 만들어 가려고 하나님 하시잖아요. 그것처럼 하나님은 안 좋은 상황 속에서 한 사람을 찾으시네요. 그래서 그 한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놀라운 역사를 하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시거든요. 근데 그것들에 대한 성품이 아브라함 시대하고 그 다음에 시간이 한 천 년이 지나면 누구의 시대냐면 다윗의 시대입니다. 그 시간이 거기로부터 더 한 삼사백 년이 지나잖아요. 그러면 이제 북이스라엘 남유다 시대예요. 근데 그 천 년이 넘는 시간 동안에 하나님의 성품이 되게 일관돼요. 그렇다고 한다면 오늘날에도 일관되다는 거죠. 오늘은 그 하나님의 일관된 성품 우리가 좀 한번 같이 보도록 할 거예요. 자, 남유다하고 북이스라엘이 이렇게 분단이 돼 있었을 때 북이스라엘은요, 남유다의 연합을 통해서요, 모압군을 완전히 물리친 그러한 사건이 있었어요. 그것도 하나님께서 전적으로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모압이 북이스라엘과 남유다의 연합군을 보고 도랑에 물이 차여 있는 것을 핏물로 본 다음에, 아, 저거는 분명히 자기들끼리 서로 싸운 거다라고 생각하고 진격했지만 그게 아니었기에 완전히 압살당했죠. 그리고 퇴로도 막혀서 거의 전멸을 당했어요. 그런데요, 그러한 전쟁이 있은 후에 어떤 일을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냐면요, 당시에 이제 엘리사가 북이스라엘의 선지자로 있었던 그러한 시기인데, 엘리사가요, 뭐를 하냐면 이 얘기를 합니다. 내가 하나님을 믿고 따라간 사람인데, 엘리사가 계속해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막 선포하고 다니거든요. 그런데 그 당시에 엘리사를 따랐던 무리들이 있어요. 그런 선지자 예언자 무리들이 있었어요. 하나님께 완전히 헌신한 그러한 무리였는데 그 선지자의 아내가 있었는데 문제는 뭐냐면 그 남편 선지자가 죽은 거예요. 예언자가. 그리고 아내가 홀로 남았어요. 남았는데 문제는 뭐냐면 그 아내가 얼마나 상황이 곤궁했는지 엘리사에게 와서 이렇게 말을 하는 거예요. 열왕기하 사 장 일 절이에요. 예언자의 무리에 속한 한 사람의 아내가 엘리사에게 와서 말했습니다. 선생님의 종인 내 남편이 죽었습니다. 선생님도 아시듯이 내 남편은 여호와를 잘 섬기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내 남편이 죽자 빚쟁이가 찾아와 내 두 아들을 데려다가 종으로 삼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 당시는 어떤 시대입니까? 빚을 갚지 못하면 종살이가 허용되던 시대예요.
그렇기 때문에 빚을 갚지 못하고 재정적인 문제가 돼서 종을 삼았더라도 너희가 안식년이 되면 풀어줘야 된다, 이런 게 출애굽기에 있었어요. 한번 읽어드릴게요. 출애굽기 이십일 장 일 절에서 이 절입니다. 네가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어야 할 법은 이러하다. 너희가 히브리 종을 사면 그 종은 육 년 동안 종살이를 할 것이며 칠 년째가 되면 너희는 몸값을 받지 말고 그를 풀어주어라. 이렇게 재정적인 문제가 있을 때 종으로 삼을 수 있는 거죠. 아니면은요, 어떠한 재정적인 부채 문제가 있을 때 친척이 갚아주는 것도 있었어요. 이게 기업 물을 자라고 해서 우리가 룻기에서 배웠던 내용이에요. 그런데 이 과부는요, 남편이 선지자였으니까 빚만 남았는데 지금 어떻게 행할 수 있는 게 기업 물어줄 사람도 없고 아무것도 할 수 있는 게 없는 상황인 거예요. 그래서 엘리사한테 가갖고 도와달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엘리사가 네가 지금 가지고 있는 게 무엇냐고 묻습니다. 여인이 뭐라고 하냐면 가진 것은 기름 한 병뿐이라고 얘기해요. 엘리사가 그 여인에게 말합니다. 열왕기하 사 장 삼 절에서 사 절이에요. 엘리사가 말했습니다. 이웃 사람에게 가서 빈 그릇을 있는 대로 빌려오시오. 그릇을 조금 빌리지 말고 많이 빌리시오. 그리고 당신은 두 아들만 데리고 집에 들어가서 문을 닫으시오. 그런 다음에 빌려온 항아리마다 원래 있었던 그 기름을 부어서 채워지는 대로 옮겨 놓으시오. 그래서 엄청나게 그릇을 많이 빌렸어요. 그리고 있었던 기름을 계속 붓습니다. 기름이 떨어지지가 않아요. 그릇마다 계속 부어지는 거예요. 여자가 계속 말합니다. 열왕기하 사 장 육 절이에요. 그릇마다 기름이 가득 차게 되자 여자가 아들에게 말했습니다. 다른 그릇을 가져오너라. 더 채워야 된다. 다른 그릇을 가져오너라. 아이들이 말했습니다. 이제는 그릇이 더 없습니다. 그러자 기름이 더 이상 나오지 않았습니다. 하나님 믿음의 분량대로 채우시고요. 연약한 자를 구하시고 하나님 앞에 헌신한 남편의 아내를 살리시는 거예요. 어떠한 상황에서도요. 그 힘든 가뭄의 이러한 그 북이스라엘 땅에서도 하나님께서 이 일을 해결하신 거죠. 그래서 엘리사가 말합니다. 그 기름을 빨리 팔아서 빚을 갚아라. 어떤 얘기예요? 하나님이 북이스라엘에 또 메시지 던집니다. 하나님을 믿고 따랐을 때 불가능한 곳에서도 넉넉히 채우신다. 그분이 바알이 아니라 여호와다 라고 또 북이스라엘한테 메시지를 던지는 거예요. 이것을 엘리사의 사역을 통해서 보여주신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또 하시고 싶은 게 있었어요. 그건 뭐냐면, 여러분 혹시 지금 이 떨어지지 않는 기름병을 보니까 뭐가 생각납니까? 사르밧 과부의 기적이 생각나죠. 뭐예요? 엘리야의 어떠한 영적인 권위가 엘리사에게 왔고 동일하게 역사하신다는 걸 역시 보여주고 싶으시던 거죠. 그래서 이 일을 하나님께서 하십니다. 그리고 엘리사는 어느 날 자신이 있는 곳으로 떠나서 이번엔 수넴이라는 곳에 가요. 자, 수넴은요. 자, 아까 여기 사마리아에서요. 이제 수넴이라는 곳으로 가는 거예요. 여기입니다. 갈멜산 갔다가 사마리아 왔다가 여기서 이제 방금 그 여인을 챙기고 그 다음에 이제 수넴으로 가는 거예요. 근데 이 수넴 지역에는요, 누가 있냐면요, 귀부인이 있어요. 돈이 꽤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꽤 잘 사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 귀부인이요, 엘리사를 딱 봤는데 저 사람이 정말 하나님의 사람인 거야. 그래서 뭐라고 하냐면, 제발 부탁인데 우리 집에 들어와서 좀 먹을 것 좀 먹으라고. 그래서 엘리사가 시도 때도 없이 지나다닐 때마다 들어가서 먹습니다.
근데 그 여인이 뭐라고 하냐면 눈치를 주는 게 아니라 우리 위에 방도 하나 있는데 거기 침대도 있고 이것저것 다 있는데 여기서 쉬다 가라는 거야, 편하게. 엘리사가 너무 고마운 나머지 내가 뭔가 해줄 게 없냐라고 했더니 아, 그런 거 없다는 거야. 우리 어머니 아버지가 잠깐 사담이지만은 이걸 보고 나서 선교사님을 그렇게 주무시게 한 건가 라는 생각도, 선교사님을 오시면 주무시게 했던 게, 그래서 그 많은 선교사님들이 착각을 하셨다는 거예요. 저희 집이 부자인 줄 알고. 저는 나중에 제가 부자가 되고 저희 어머니 아버지가 그렇게 부자가 아니고 지극한 서민이었다는 걸 처음 알았어요. 그때는 되게 많으셔서 충족하고 어렸을 때는 하는 줄 알았습니다. 아무튼요. 그래서요, 계속 모든 걸 갖다가 다 베푸니까 엘리야가 자기의 종 게하시를 통해서 이 여자를 위해서 우리가 무엇을 해주면 좋을까? 라고 말했더니요, 게하시가 말합니다. 엘리사의 종이요. 뭐라고 말하냐면 저 여자 아들이 없습니다. 그리고 남편은 너무 늙었습니다. 그 말은요, 아이가 태어나기 쉽지 않다는 거죠. 엘리사가 여인을 부릅니다. 그리고 말합니다. 열왕기하 사 장 십육 절입니다. 엘리사가 말했습니다. 내년 이맘때쯤에 당신들은 아들을 품에 안고 있을 것이요. 여자가 말했습니다. 아닙니다. 하나님의 사람이시여, 당신의 여종을 속이지 마십시오. 그 힘든 상황 속에서도 기적을 일으키십니다. 엘리사가 말한 대로 수넴 귀부인은 다음 해에 아이를 갖게 돼요. 그리고 그 아이는 성장을 합니다. 아버지하고 자주 함께하게 됩니다. 어느 날 아버지하고 함께 있는데 머리가 아프다고 죽겠다고 하는 거예요. 머리야, 아이고 머리야. 성경에 이렇게 나와요. 그래서 아버지가 어머니한테 보내고 이렇게 무릎에 뉘어놓습니다. 근데 뉘어서 자고 있을 때 죽은 거예요. 이 귀부인이 너무 놀랐어요. 수넴에 있는 여인이요. 자기의 종과 함께 엘리사를 지금 만나러 가야 된다고. 그래서요, 어디로 가냐면 이 수넴에서 당시 엘리사가 있었던 갈멜산을 향해 갑니다. 가서 말해요. 지금 큰일 났습니다. 우리 아들이 죽었습니다. 엘리사가 모든 내용을 다 파악했어요. 그리고 게하시한테 이야기합니다. 내 지팡이가 있는데 이걸 가지고 네가 먼저 빨리 가라. 가서 그 아이가 누워있는 곳에 머리 위에다 올려놔라. 어디에 누워있었냐면 엘리사가 묵었던 그 침대에 누워놨거든요. 엘리사도 갑니다. 도착했는데 게하시가 나와요. 올려놨는데 살지 않습니다. 어떻게 할까요? 그리고 엘리사가 자기 있는 침실로 올라가요. 방문을 닫습니다. 그리고요, 엘리사는 하나님 앞에 나아갑니다. 문을 꽉 잠그고요, 아이 위에 엎드립니다. 자신의 입을 아이의 입에 맞추고요, 손을 잡고요, 그리고요, 이마를 대고요, 아이의 눈을 맞추고 얘기하여. 성경은 이 부분을 이렇게 말합니다. 열왕기하 사 장 삼십사 절에서 삼십오 절이에요. 그리고 나서 침대로 가서 아이 위에 엎드렸습니다. 자기 입을 아이 입에 맞추고 자기 눈을 아이 눈에 맞추고 자기 손을 아이 손 위에 올려놓았습니다. 그렇게 아이 위에 엎드려 있는 사이에 아이의 몸이 따뜻해지기 시작했습니다. 엘리사는 침대에서 내려와 방 안에서 왔다 갔다 한 다음 다시 침대로 올라가 아이 위에 엎드렸습니다. 그러자 아이가 재채기를 일곱 번 하더니 눈을 떴습니다.
엘리사에게 와서 엎드려서 수넴의 귀부인이 너무 감사하다고 얘기하며 아이를 데리고 나갔어요. 어떤 이야기를 하시기 위해서 이 기적을 일으키셨냐? 이게 핵심이거든요. 이걸 일으키는 이유가 있어요. 악하고 아무리 썩어빠진 북이스라엘이라도요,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을 귀하게 대하고 하나님이 선택한 자를 귀하게 대하는 자에게 은혜를 베푸신다는 첫 번째 메시지가 있습니다. 이 여인은 엘리사를 지극정성으로 대했거든요. 하나님이 그거를 뭐예요? 절대 그냥 보지 않는다는 거예요. 정확하게 나오잖아요. 그 다음 두 번째 메시지는요, 이렇게 죽은 이스라엘 지금 살릴 자가 누구라는 거예요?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야훼 하나님이 완전히 죽어버린 이 이스라엘을 살릴 수 있다는 거예요. 이 메시지를 주십니다. 그리고요, 이제 엘리사는요, 수넴 땅에서 길갈로 쭉 내려갑니다. 근데 길갈로 갔는데요, 여기서 이제 엘리사가 계속 이렇게 기적이 일어나는 게 우와 대박이다 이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고자 하는 메시지가 있는 겁니다. 그걸 우리가 주목해서 잘 봐야 됩니다. 근데 길갈에 너무 가뭄이 심한 상태예요. 그래서요, 엘리사는 선지자의 무리들과 함께 길갈에 있었는데요, 많은 사람들을 위해 자기 종한테요, 국을 끓여오라고 합니다. 그래서요, 어떻게 하냐면요, 야생 덩굴을 가져와요. 근데 거기 박들이 있거든요. 그 박을 썰었어요. 넣어가지고 국을 만듭니다. 먹어봤는데 으악! 독이 들어있는 거예요. 독이 들었습니다. 엘리사가 사람들한테 밀가루를 가져오게 합니다. 밀가루 넣어요. 독이 싹 없어져요. 완전히 독이 다 사라집니다. 하나님께서 이것을 통해서 말씀하시고자 하는 게 어떤 거냐면, 이 기근 가운데도 양식을 공급할 수 있는 분은 니네가 보는 그 비의 신 바알 신이 아니라, 다산의 신이 아니라 누구다? 야훼 하나님이다 라는 거를 보여주시길 원하셨던 거예요. 잔혹하고 어려운 시대에도 하나님은요, 오늘의 말씀을 통해서 이야기하시고자 하는 건 하나님을 따르는 사람에게 하나님은 그 사람을 귀하게 대하시고 은혜를 베푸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사건들을 통하여 이 일들을 보여주셨습니다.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게 있어요. 그게 뭐냐면, 하나님이 어떤 분이시냐면, 하나님은 계속해서 우리에게 일관되고 동일하게 하나님의 방법으로 역사하시는 분이에요. 그 일관성은 뭐였냐면 그 가운데서도 한 사람을 찾는 거죠. 누구를 찾았습니까? 선지자의 아내를 통해서 하나님 앞에 신실하게 나갔던, 그리고 누구요? 수넴의 귀부인이요. 맞습니까? 그리고 엘리야를 따랐던 무리들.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선지자를 따랐던 아내가 빚에 있을 때 그 빚을 해결하기 위해서 기름병을 무한하게 채워주십니다. 은혜 베푸세요. 하나님을 귀하게 여겼던 수넴의 귀부인에게 자식을 살려주십니다. 자식을 주고요. 그 다음 어떻게 하셨어요? 독이 든 그 국을 마셔야 되는 엘리야의 사도생들과 그 함께 있는 제자들에게는요, 엘리사의 제자들에게는 역시 그들에게 먹을 것과 양식을 제공하신 거예요. 하나님을 따라가는 사람들에게 하나님 뭐예요? 포기하지 않으시고 그들을 선택해서 사용하시는 거죠.
그리고 보내주는 메시지가 있죠. 어떤 겁니까? 그러기 때문에 이때 선택해야 될 게 누구냐는 거예요. 진짜 선택하고 따라야 될 신이 누구냐라는 걸 보여주시는 거예요. 아브라함한테 누구예요? 그 우상숭배, 그 마당에서 진짜 네가 따라야 될 신이 누구냐? 계속 그거예요. 다윗에게 누구냐? 지금도 마찬가지인 거죠. 그래서 따라야 될 신이 누구냐? 북이스라엘아 봐라. 그게 누구냐? 하나님 한 분입니다. 똑같다는 거죠. 자, 이제 이 시대로부터 지금은요, 삼천 년이 지나 있습니다. 자, 그렇다고 한다면 지금도 똑같이 얘기하죠. 미국은 어떻게 기도합니까? 의회에서요? A man, A woman. 모든 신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이러고 있어요. 근데 지금도 물으시는 거예요. 뭐라고요? 그래서 니네들이 따라야 될 신은 누구냐? 그거에 대해서 하나님 정확하게 메시지를 던진다는 거죠. 그리고 그러한 악한 상황에서도 하나님을 따라갔던 백성을 하나님이 포기하지 않으시는 거죠. 아들을 살리시고 먹을 걸 먹이시고 빚을 해결하여 주시고, 여전히 하나님은 우리를 위하여서 그 상황 속에서도 신실하게 하나님을 따라간 자들에게 일을 하고 계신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 하나님을 신뢰하는 마음으로 세상이 더, 더 기독교인이라고 하면 더 힘들어질 겁니다. 더 나아질 가능성이 없을 가능성이 높아요. 앞으로 우리 자녀들이 사는 세상은요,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 왜라고 그냥 에이아이 켜서 쳐. 물어봐. 그렇지 않습니까? 의학이 너무 발달돼서요, 이제는 병을 고치는 것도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아야 되는 그러한 시기들이 오고 있잖아요. 왜 굳이? 근데 그 시기에서도 뭘 얘기하는 겁니까? 그 시기에도 얘기하는 거예요. 누구냐? 너는 누구냐? 그리고 하나님 얘기죠. 나는 누구냐? 너에게 나는 누구냐? 그리고 그 사람을 포기하지 않으시고 이끌어간다는 거죠. 그 사람들을 통하여 하나님의 역사를 이어가고 계속해서 하나님은 세상의 메시지를 전하실 거라는 거죠. 어떻게? 진짜 신은 누구다? 나다. 그리고 그렇게 따라가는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은 또 역사하실 거라는 거죠. 왜 대한민국을 택하셨습니까? 우리가 그래서요. 우리가 그렇게 하나님께 나왔잖아요. 그럼 우리가 그렇게 못하면요, 또 다른 나라겠죠. 다른 민족이고요. 우리가 이때에도 그 하나님의 신실하심에 순복하여 나가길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시대와 상황은 우리를 계속해서 힘들게 합니다. 그리고 세상은 하나님 보시기에 점점 악한 쪽으로 흘러갑니다. 하나님, 그 상황에서도 오늘 하나님을 신실하게 따라가는 자들에게 하나님은 포기하지 않으시고 하나님의 방법대로 입히시고 먹이시고 살리심을 우리가 보았습니다. 그리고 그것들을 통하여 진짜 신이 누구고 진짜 따라야 할 분이 누군지를 우리에게 보여주셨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 앞에 충성된 사람으로 헌신하며 나아가길 소망합니다. 그들을 포기하지 않고 버리지 않고 그를 통하여 하나님의 새로운 일을 이루시는 하나님을 기대하며 신뢰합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 우리가 그렇게 나아가게 하여 주시고 우리를 포기하지 않고 하나님 먼 미래 봤을 때 우리가 수넴의 귀부인처럼, 그리고 선지자의 아내처럼, 그리고 엘리사의 제자들과 같이 그 땅에 얼마 안 있는 하나님을 따르는 백성으로 살아가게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하나님 앞에서의 간증의 주인공이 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세상에 드러내는 삶 살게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을 따르는 사람을 포기하지 않으시고 이끌어 주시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우리의 삶을 통하여 계속해서 그렇게 살아가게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여러분, 은혜 많이 받으셨나요? 이 영상을 통해 더 많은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은혜를 공유하길 원하신다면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가 꼭 필요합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삶에 하나님의 은혜가 가득하길 진심으로 소망합니다.